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꿈꾸는 부동산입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바닷가 일렬 토지를 찾고 있습니다. 고마 바다에 딱 붙은 그런 땅 없습니까? 네, 있습니다. 바다에 고마 딱 붙어가 안 떨어지는 땅이 있습니다. 하하, 날씨가 더워질수록 바닷가에서의 삶을 꿈꾸시는 분들이 더욱 많아지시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저희 꿈꾸는 부동산이 더 열심히 뛰어다니며 좋은 매물을 구해오겠습니다. 오늘 땅은 왕복 2차선 도로도 접하고 있는 바닷가 일렬 땅입니다. 그럼 지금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파란색 점선이 오늘의 땅입니다. 바닷가에 딱 붙어있는 바닷가 일렬 땅입니다. 바다 조망은 절대 가릴 일이 없겠죠? 그리고 태풍이 오더라도 안쪽 바다라 큰 해일이 올 가능성은 줄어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땅은 왕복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상업적으로 이용하기에 정말 좋은 땅입니다. 그리고 오늘 땅은 면적이 매우 넓어서 큰 땅을 찾으시던 분들께 강력 추천해드리는 땅입니다. 바닷가 일렬이면서 큰 땅은 매물로 잘 없죠. 요즘 꿈꾸는 부동산에 큰 땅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열심히 큰 땅을 찾으러 다니는 중입니다. 그 덕분에 원래도 피부가 까맣던 저희 소장님이 이젠 더욱 더 새카매져 밤에는 안 보이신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땅은 바다 조망과 산 조망을 같이 감상하실 수 있는 땅이라 더욱 볼거리가 많은 땅입니다. 365일 변함없는 바다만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It's just twist your body and
바다 전망이 앞에 산과 함께 어우러져 바다 전망이 아주 훌륭합니다. 땅이 평평하고 경사가 원만합니다. 바다와 오늘의 땅 사이에는 어떠한 땅도 없기에 조망은 평생 언제나 영구조망입니다. 그럼 표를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땅의 면적은 3,541평이며 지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80%입니다. 매매가 살펴보시고요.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바닷가 1열 토지이면서 왕복 2차선 도로까지 접하는 토지 어떠셨나요?
면적이 워낙 넓기 때문에 집만 지으실 땅을 찾던 분들께는 면적이 매우 넓었습니다. 유튜브에 올리지 않는 바닷가 1열 소형 토지들도 있으니 방문을 하셔서 같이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가는 절충이 가능하기도 하기 때문에 땅을 보신 후 마음에 드신다면 문자나 카카오톡 또는 전화로 편하게 문의 주시어요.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바다 조망이 훌륭한 매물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물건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만약 마음에 안 드셨다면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과 냉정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꿈을 꾸신 분들, 내일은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